안녕하세요, 브라더스 팩토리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극가성비 게이밍 컴퓨터 버전 쓰리, 버전 쓰리이자 사십만 원대 게이밍 컴퓨터 한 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극가성비 게이밍 컴퓨터 버전 쓰리이자 사십만 원대로 구성 가능한 게이밍 컴퓨터 한 대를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선 영상, 저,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굉장히 좀 오랜 기간 구독해주신 또 구독자 한 분께서 저희 브라더스티비로부터 이렇게 제작을 의뢰하셨는데, 기존의 극가성비 게이밍 컴퓨터 버전 원, 투가 있고 그 중에 투가 계속 지금도 있죠. 근데 그 투보다 좀 더 사양을 이렇게 조정해서 상향된 사양으로 좀 구성을 하고 싶은데 좀 가능하겠냐라는 이제 그런 의뢰를 하셔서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맞춰드린 하나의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해당 의뢰인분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은 그 해당 의뢰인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냥 이제 롤, 리그 오브 레전드 위주의 게임을 하면서 간혹 이제 발로란트 정도의 게임을 좀 즐겨 한다. 그리고 그 기타 이외에는 뭐 사무작업 및 가정에서 그냥 다목적으로 뭐 유튜브 시청도 하고 넷플릭스 보고 이런 식으로 그냥 다목적으로 활용하실 그런 계획이셨습니다. 근데 이제 주 목적이 아무래도 게이밍, 그러니까 롤과 발로란트 위주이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서 그냥 저희가 권장 드릴 수 있는, 그리고 가격대가 사십만 원대, 최대한으로 사십만 원대 맞춰달라는 그런 요청사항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그대로 반영해드린 그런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사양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지금부터 파츠 소개 먼저 진행할 텐데, 그 전에 앞서 이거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 시스템을 저희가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데 이제 저희 사이트나 이렇게 해서 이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께서 항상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 다 조립돼서 오는 게 맞나요? 라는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 자리를 빌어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당연히 제작과 테스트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배송을 통해서나 직접 수령 이렇게 가능하시니까 요거는 미리 참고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냥 부품 소개에 따라서 부품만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면 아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 이 점은 먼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파츠 소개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제일 중요한 파츠죠. 에이엠디 라이젠 쓰리 프로 사삼오공 지, 코드명 르누아르란 제품입니다. 기본 clock수 삼 점 팔 기가헤르츠에 boost clock 시 최대 사 점 영 기가헤르츠를 지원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씨피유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아시는 삼천이백 지, 라이젠 삼천사백 지 이 두 가지 모델, 그 이전 모델이라 할 수 있는 피카소 모델이죠. 피카소 제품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물론 맞는 얘기죠. 다만 삼천사백 지보다 multi-core 성능이 좋은 점이 있고요. 그 삼천사백 지보다는 그래픽 성능이 약간 약간 떨어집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금액대가 비슷하고 그리고 삼천이백 지보다 어쨌든 더 나은 그래픽 성능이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점에 있어서 저희가 이 제품을 좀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대세다 이렇게 하긴 좀 그렇지만 사삼오공 지 성능 정도면 뭐 말씀드렸던 리그 오브 레전드 뭐 정말 프레임 드랍 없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정도가 되고요. 발로란트도 마찬가지고 오버워치도 낮은 옵션에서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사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 타협만 한다면 배틀그라운드 게이밍도 진행 가능하긴 한데 적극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 <laughs> 뭐 당연한 얘기지만 배틀그라운드 하시기에는 이 시스템에서 외장형 그래픽카드가 별도로 필요하다는 점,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사삼오공 지 분명히 가치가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사십만 원대 구성하는, 구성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네, 이 씨피유 주목해 볼 필요가 있네요. 자, 라이젠 쓰리 르누아르 사삼오공 지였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시스템의 메모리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모리로 선택된 제품은 패트리어트사의 디디알포 이만 이천육백육십육 씨엘 십구 시그니처 팔 기가 두 개, 도합 십육 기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사실 패트리어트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한데 저희 브라더스 티비에서도 그렇고 저희 브라더스 코리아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었는데 불량률이 정말 제로에 가깝습니다. 불량이 없습니다. 그냥. 어, 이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불량이 없는 메모리 쉽지 않은데 그만큼 많이 나간 거에 비해서 불량률이 없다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패트리어트 북미 시장에서는 거의 일, 이 위를 다투는 그런 이름 있는 회사입니다. 마이크론 아마 다음일 거예요, 지금도. 근데 이 패트리어트사 제품이 국내에서는 이제 또 그 주식회사 서린씨엔아이라는 그 지스킬 그 유통하고 있는 그 회사죠. 아마 다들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 거기서 지금 유통 중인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후관리라든가 제품 퀄리티에 있어서는 정말 믿을 만한 그런 제품이고, 그리고 또 십육 기가로 선택되었 가장 큰 이유, 팔 기가 두 개, 팔 기가 하나보다는 그래도 두 개가 낫다. 뭐 이게 당연한 거고, 그리고 작업이나 게임을 할 때 있어서도 뭐 요즘 표준 용량 하면 십육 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선택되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패트리어트사의 팔 기가 두 개, 도합 십육 기가 메모리 구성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시스템의 저장 장치로 선택된 파츠입니다. 시스템의 저장 장치로 선택된 파츠는 웨스턴 디지털사의 블루 쓰리디 시리즈 이백오십 기가 에스에스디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기본 읽기 쓰기 속도 각각 오백오십 메가 per sec, 오백이십오 메가 per sec로 지원되는 기능의 제품이고요. 일단 뭐 웨스턴 디지털 많이 아시죠? 하드로 유명한 웬디. 네, 웬디 맞습니다. 웬디사 제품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미 극가성비 게이밍 컴퓨터 버전 이를 통해서도 정말 좋은 피드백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제품 그대로 저희가 선정을 해봤습니다. 해당 의뢰인께서도 에스에스디 용량은 한 이백오십 기가면 충분하다. 어차피 뭐 게임 뭐 여러 개 설치할 것도 아니고 서너 개 정도 설치해서, 그리고 뭐 기타 이외에 뭐 다른 별도의 작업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용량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가 그대로 반영을 해드렸습니다. 자, 필요하시면 에스에스디를 뭐 오백 기가로 조정하시거나 또는 별도의 저장 장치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드디스크 하나 추가하시면 될 것 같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웨스턴 디지털사의 에스에스디 이백오십 기가였습니다. 이어서 다음은 메인보드입니다. 시스템의 메인보드로 선택된 제품은 기가바이트사의 에이 오이공 엠 에스 투 에이치 Durable Edition 제품입니다. 저희가 최근에 그 한동안 에이수스 제품 많이 소개하다가 기가바이트로 좀 넘어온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사실 기가바이트 제품도 꾸준히 출고가 되고 있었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영상 촬영을 이렇게 자주자주 해드린 게 아니어서 아마 에이수스 제품만 많이 이제 접하셨을 텐데, 기가바이트 하면 에이수스사와 양대 산맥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거의 뭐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죠. 물론 에이수스가 좀 더 높긴 합니다만, 어쨌든 그만큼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이자 그리고 내구성, 안정성 뛰어나기로 이름난 회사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해당 제품은 당연히 오늘의 소개드린 라이젠 사삼오공 지와 호환이 잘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징을 살펴보자면 사 플러스 삼, 즉 칠 페이지의 디지털 전원부를 구성되어 있는 제품이고, 뭐 기본적으로 지원되는 기능들 정말 다양한 것 같습니다. 뭐 유에스비 기능이라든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그 그래픽 출력 포트, 모니터 출력, 출력 단자, 그러니까 모니터 지원되는 디스플레이 포트, 이런 포트가 무려 세 개가 지원됩니다. D-Sub, 그리고 디브이아이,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총 세 가지 지원되기 때문에 뭐 듀얼 모니터 구성도 가능할 것 같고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같은 경우는 최대 포케이 해상도도 지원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 성능의 제품이면 뭐 안정성도 괜찮고, 그리고 사삼오공 지와 호환도 잘 되고 지원되는 기능도 다양하고 정말 네, 충분한 메인보드를 할 수 있겠죠. 자, 메인보드 기가바이트사의 에이 오이공 엠 에스 투 에이치 Durable Edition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시스템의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파워 서플라이로 선택된 제품은 앱코사의 스투마스터 세틀러 오백 와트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 이백삼십 브이 이유, 그냥 앱코 셰틀러 오백 와트라 부르겠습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영상을 통해서 아마 처음이 아니고 네, 소개가 된 적이 있을 텐데요. 뭐 어쨌든 오늘도 소개가 되게 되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의 특징은 단, 간단합니다. 일단 정격 출력 오백 와트에 그리고 무상 보증 기간이 무려 칠 년입니다. 칠 년. 와, 칠 년이면 진짜 이 정도 파워에 칠 년, 그만큼 자신 있다, 제품에 대한 안정성과 내구성에 자신 있다, 이런 걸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무상 보증기간이 칠 년이라는 점이 가장 눈에 띄는 장점이라 할 수 있겠고, 그리고 저희 브라더스를 통해서 이미 출고된 시스템을 보자면 이 제품으로 나가서 지금까지 뭐 고주파라든가 뭐 여러 뭐 쿨링 팬 불량 이런 점 전혀 없었습니다. 소음도 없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피드백들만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도 자신 있게 권장 드릴 수 있다, 이런 파워고, 그리고 정격 출력을 보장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희가 아시겠지만 뻥파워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출력이 뭐 모자라거나 그리고 이름 모를 정체불명의 파워 서플라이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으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워 서플라이로 선택된 앱코사의 정격 오백 와트 쉐틀러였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은 시스템의 마지막 파츠입니다. 마지막 파츠는 바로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는 잘만사의 엔포 아이 사십, 그냥 아이 사십이라 하겠습니다. 아이 사십 강화유리 제품으로 선택이 되었습니다. 야, 이 제품은 제가 언젠가 한번 이렇게 언박싱해서 리뷰도 한번 다뤄보고 싶은 제품인데 진짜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근데 일단 오늘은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자면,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특징이 전면부 쿨링 팬이 백사십 밀리미터 알지비 쿨링 팬이고요. 후면부 하나, 그리고 상단 두 개, 백이십 밀리미터가 총 세 개, 그러니까 백사십삼 개, 백이십삼 개 이렇게 도합 여섯 개의 쿨링 팬이, 시스템 쿨링 팬이 탑재된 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 가격대 삼, 사만 원대 케이스 중에서는 이만한 제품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쿨링 팬의 개수라든가, 그리고 그 보통은 타사 얘기를 굳이 할 필요 없지만 타사 같은 경우는 전면부만 알지비가 나오거나 후면부 해서 뭐 고작 네 개가 거의 전부인데 얘는 상단까지 엘이디가 알지비입니다. 어, 이 점이 정말 주목할 만한 점이라 생각하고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퀄리티도 실제로 보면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다가 아니라 좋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좀 괜찮은 제품이고요. 마감도 괜찮고요. 자, 어쨌든 오늘 이 케이스는 직접 의뢰인께서 골라주신 그런 제품이기도 해서 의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시스템 파츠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요. 이어서 완성된 모습 그리고 시스템 총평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희 브라더스에서 완벽하게 제작을 완료하였습니다. 일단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아마 따로 영상을 보셨겠지만 영상이 나갈 텐데, 케이스 같은 경우 이게 잘만 엔포 아이 사십 강화유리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M, 잘만 엠포라 부르겠습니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잘만 엠포 같은 경우는 일단 전면부 쿨링 팬 세 개, 백사십 밀리미터 쿨링 팬이 세 개, 그리고 상단 두 개, 그리고 후면부 하나. 그러니까 상단과 후면은 백이십 밀리미터 쿨링 팬이 세 개, 도합 여섯 개의 쿨링 팬이 존재하고요. 뭐 쿨링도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아, 아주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그런 케이스다. 다만 이제 조립할 때 선정리 같은 게 좀 손이 좀 가는 편이긴 해서 이제 직접 조립을 하는 경우에는 약간 좀 난이도가 있는 케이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뭐 저희 제작 기획팀에서도 제작을 좀 하고 있는데 어, 시간이 좀 다른 케이스보다 조금 더 들어가는 그런 케이스다. 일단 그 정도로 네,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곧바로 이어서 시스템 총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준비한 시스템 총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라이젠 르누아르 사삼오공 지를 필두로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뭐 아주 고성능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리그오브레전드 그리고 발로란트, 오버워치 같은 게임을 즐겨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없는 그런 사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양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아주 고사양은 당연히 아니죠. 그리고 이제 금액대 면에서도 사십만 원대입니다. 사십만 원대를 기준으로 했을 때 구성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게이밍 컴퓨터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안정성, 내구성 이런 것들 다 검토해서 구성된 하나의 완성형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저희들도 기본적으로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 중이신 분들, 그리고 사용하실 우리 의뢰인분께서도 아마 만족하시면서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 이렇게 덧붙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시스템 관련해서는 저희 브라더스TV 하단에 보시면 그 저희 이 설명란에 보시면 있고 댓글에도 있을 겁니다. 저희 공식 문의처로 연락 주시거나, 아, 여기 상단에도 카카오톡 있네요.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정확한 안내 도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 브라더스티비에서, 저희 브라더스 코리아에서 판매되는 금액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자 기준으로 보자면 정확히 사십구만 팔천 원입니다. 현재 이 사양으로 아마 오십만 원대 초반에도 구성되어서 판매되는 경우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최대한 그나마 사십만 원대란 타이틀과 그리고 최대한으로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저희가 금액을 좀 이렇게 쥐어짜내 봤습니다. 정말 소정의 공인비만 받고 진행하는 부분이니까 이 점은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공식 쇼핑몰에 올려져 있을 테니까요. 그 점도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저희 브라더스TV 응원해주시는 정말 많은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새롭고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